오늘 가는 곳은 그러면
대구의 한 대학병원이야.
잠깐만, 오늘 아기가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가서?
아니야, 이게 내가 설명해 줄게. 이게 뭐냐면, 자, 이거 다 어떻게까지 얘기해야 되는지. 너 보통 주변에 쌍둥이 낳는 사람들 좀 있지?
네. 네.
맞지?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있죠.
그치?
네, 쌍둥이.
그 이상.
그 이상이면 그러면 새 쌍둥이? 아, 새 쌍둥이 낳으신 분이에요?
낳을 분인데,
아, 낳으려고 준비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일반 병실에서 중환자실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버티고 있대, 하루하루.
왜요?
세 쌍둥이가 그만큼 너 모르는구나. 이게,
아, 너무, 아,
이게 버거운 거잖아. 그래서 아이를 낳는 게 정말 힘든 산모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급하게 간다는 거는 만약에 오늘 갔는데 오늘 갑자기 애를 낳아야 될 수도 있다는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급하게 가는 거구나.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얼굴 보고 좀 응원해주고 힘도 좀 주고.
저 근데 궁금한 게 예를 들어서 임신 몇 개월차 몇 개월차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잘은 모르겠는데 뭐 11개월, 12개월 되면 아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몰라.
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몰라요.
보통은?
네. <laughs>
<laughs> 내가 옛날에 이랬어. <laughs>
<laughs> 뭐 모르겠죠.
진짜 아기는 10개월. 10개월이 넘으면 좀 위험해. 아기를 낳을 때 힘들어. 그런데 이 세쌍둥이 같은 엄마 같은 경우에 지금 8개월이에요? 아니면 32주니까 정확히 8개월.
32주. 그러면 4, 8에 30, 8개월이네.
8개월 들어선 거야. 근데 8개월이 조산을 하면 그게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 뭐 폐나 이런 장기들이 제대로 안 되니까 호흡 같은 것도 자가호흡을 해야 되는데 안 되면 이제 이걸 씌우는 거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내려가는 거야.
아,
멀기도 멀다. 만약에 애기 나온다 그러면 이야. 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아, 여기다, 여기다. 야, 여기야, 여기.
여기 대학병원.
어? 야, 저 봐라. 고위험 산모 신생아 센터.
아, 아.
아, 여기 그 세쌍둥이니까.
나 저 이런 워딩을 처음 봤어요.
고위험 산모. 이것만 봐도 지금 상태가 어떤지 알겠다, 이게. 너 와본 적 있어?
저 태어나 처음이에요, 저.
아, 새옥상. 아이고, 제일 고생하시는 분들이야.
아, 참.
아유, 안녕하세요. 808호 최민석 김유진 부부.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아유, 그럼 좀 들어가도 될까요?
네, 잠깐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아이고, 너무 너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젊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어떡해.
아이고, 반가워요, 진짜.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괜찮아요?
네네.
아이고, 배가 크긴 크시네요.
네, 배가 엄청 커요.
제가 저 어떤 분들인지 우리 성함이?
네, 저 김유진이고요.
김유진
김유진.
네.
사모님
지금 새쌍둥이 31주 됐어요.
아니,
31주.
네네네.
31주.
저는 둘째를 기획하려다,
오.
둘, 셋, 넷째가 생겨버린 새쌍둥이 아빠 최무석입니다.
오!
애가 또
아이가 첫째 애가 있고?
네네. <laughs> 첫째가 있어요.
첫째가 있고요.
어디 있어요, 이게?
지금 그 병원에는 아기를 못 데려오거든요. 다른 분들도 다 환자라 가지고.
예.
아,
그래서 시댁, 그러니까 저의 엄마가 지금 좀 봐주고 계세요.
이 시국에 한창 엄마 아빠 손길이 필요할 텐데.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새 아이를 그걸 이게 저희가 사전 지식이 전혀 없어서.
예.
이게 지금 그 뭐 자연 임신인지 뭐 아니면 시험관인지 뭐 이런 것들도 궁금하기도 하고.
맞아요. 요즘 시험관 많이 해서 네, 새쌍둥이 됐는데 저희 자연 임신했어요.
시험관이면 예.
저희 자연 임신했어요.
0.01%의 확률?
네.
번개 맞을 확률?
진짜?
얼마나 복을 받으시려고.
어떻게 된 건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몰랐는데 손을 움직이시니까 배가 크긴 크시네요.
네, 배가 엄청 커요.
제가
이 배 안에 지금 새 아이가 있는 거잖아요.
세 명입니다.
야, 대박이다.
아니 근데 지금 상태가 어떠신지. 우리 지금 이 병원 앞에 써있는 고위험 산모 뭐 신생아 그거 센터 그거 보고 나서 겁먹고 왔는데 괜찮으세요?
그게 뭔가
상태 어떠세요?
제가 지금 26주 때 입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 달째 입퇴원.
지금 30주 그러면 31주?
네, 31주 됐거든요. 네.
그 26주 때 입원을 한 거는 병원 측에서 입원을 해라라고 해서 한 거예요?
네, 사실 이게 자궁 수축이 오면서 이제 아기 낳는 신호가 자궁 수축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아기를 낳는데 저는 26주 때 자궁 수축이 온 거예요. 26주 때 자궁 수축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궁 수축을 방지해주는 억제제를 맞고 있어서.
그러니까 보통 28주인가 32주인가 그걸 넘어야 아이들이 건강하게 나온, 맞죠?
맞습니다.
네.
아무것도 몰라.
28주면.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전 아무것도 몰라요.
네. 아이고,
죄송한데,
근데 지금 솔직히 아는 척하고 넘어가려고 했었는데 자궁수축 계속 얘기하시는데 이게 저는 뭔지를 모르고 이게 왜 아이 낳기 전에 자궁수축 되는지 이걸 그냥 아무것도 몰라요.
당연히. 예. 저희도 전문가는 아닌데 그 아기가 있으면 이 자궁이 이제 커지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게 자궁이 수축이 되면 이제 아기가 이렇게 탁 나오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아직 수축할 때가 아닌데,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겠어요.
어. 어.
자궁은 근데 충분히 커졌거든요.
어. 어.
그 단태아 한 명일 때의 만삭만큼 커지긴 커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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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첫째는 이거보다 저는 훨씬 작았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얘가 착각하는 것 같아요.
아.
아, 아이가 셋이 들어있는데 이게 배 크기는 이게 날 때가 됐다고 느끼니까.
예. 배는 크니까. 예.
네네, 교수님이 안 그래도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만삭 크기에 제가 두 번째 임신이다 보니까 첫째를 자연분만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예.
네, 그러면 이제 더 자궁 수축이 오기도 쉽고.
아. 왜냐면 미리 나오면 안 되니까.
그러면은 그게 이제 너무 일찍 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일찍 못 낳는 거죠?
조산.
맞습니다. 아기가 지금 완성이 안 되니까 미완성으로 이제 출고가 되면 이제
아.
출고.
그러니까
문제가 많아요.
지금
미완성으로 태어나게 되면, 출생을 하게 되면,
<laughs> 예. 출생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애가 장기나 뭐 이런 그런 그쵸. 이게 다 형성이 돼서 나오려면 최하 28주 이상.
네.
저 산모하고 가족 입장에서는 26주에 나면 안 되니까 중환자실로 오신 거구나.
예. 아, 그렇죠.
네.
그때는.
벌써 한 달 전부터 인위적으로 아이 얘네들 태어나려고 하는 걸 이제 병원 이제 막고 있는 거구나.
네네.
아, 그런,
아이고, 야. 그 약물이 아이 나오지 않게 수축이 안 되게.
예, 수축을 안 하게 하는 약, 가만히 있어라 약.
아,
가만히 있어라 약을 지금 또.
그거는 이제 약물을 또 오래 쓰다 보면은 부작용도 있을 수 있나 봐요.
산모가
예. 들어가고 있어요.
혹시 뭐 폐에 물이 찰 수도 있고, 예.
폐에?
그래서 이제 조금 24시간 동안 계속 아기들 상태 모니터링을 하면서, 예, 괜찮으면은 조금 약물 안 쓰고 있다가 또 이제 수축이 오면은 다시 약물을 써서 다시 일반 병실로 올라와서 조금 이렇게 생활하고.
아, 아,
죄송한데 잠깐만 팔 한 번만.
네.
지금 이거 보세요.
<laughs>
이게 다 왜냐면 약물을 투여하려면 아유, 여기도 넣고, 야, 지금
예.
그럼 이렇게 있다가 몇 주 이후 되면 그때 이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게 가능해지는 거예요?
새쌍둥이 경우에는 보통 34주, 35주 되면 출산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지금 얼마나 버텨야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예.
목표는 3주 정도나 남은 거죠.
3주,
3주?
예.
3주.
그러니까 이제 다다익선이니까.
아, 3주 동안.
엄마 뱃속에서.
이게 엄마 뱃속에서 하루는 나와서 일주일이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네,
아, 애들이 인큐베이터에서의 일주일이 엄마 뱃속에서는 하루예요?
엄마 뱃속에 네, 하루 있는 게
그럼 여기 더 있어야 되네.
그렇죠, 그렇죠.
아.
엄마가 주는 영양분으로 아이들이 충분히 크고 나와야 되는데, 근데 진짜 아이들이, 세 아이들이 각각 어때요? 지금 상태가, 아이들의 상태는?
지금 저 일란성 남자애기 둘, 이란성 여자애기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에? 근데 잠깐만. 그러니까 나도 이게 원래 쌍둥이가
예.
이게 어려워요. 예, 여기서 어렵습니다.
이게 어렵네.
이게 어렵습니다.
나도 처음 들어봐, 이런 케이스가.
아. 자, 원래 하나가 분열. 얘는 그냥 똑같아요. 그냥 똑같은 게 두 개가 돼요. 분열됐어요.
그 쌍둥이인 거야.
얘가 쌍둥이. 이게 일란성.
아.
그러니까 알이 하나에서 시작을 했다. 일란성.
일란성?
난자가 두 개가 나왔다. 이란성.
일란성?
근데 저희는 이란성으로 시작해서 일란성도 생겼다.
아, 지금 잠깐만. 그러면 이게
그러면 1, 2난성이네.
뭐?
그렇죠.
아니, 그런 용어가 있어?
만들어야죠, 우리가.
그렇죠.
이게 그러면 확률상 0.01%의 확률에서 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이제 몇백만 분의 1이라고.
야, 이건 벼락 맞을 확률보다 더하네.
예, 예.
지금 첫째, 예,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있다고 하셨어요.
아.
지금 위치도 아세요?
네네.
아, 위치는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바뀌진 않는 거구나. 그대로.
네, 네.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모알, 보알, 콩알이.
아.
근데 둘째가 조금 작아서 둘째 몸무게가 되게 중요한 상황이에요, 지금.
어.
둘째가 잘 뱃속에서 안 크고 있어서 좀 작아서
어.
지금 아이들 몸무게는, 지금 몸무게는
저번 주에 쟀을 때는 940g? 얘가 네, 아직 1kg가 안 돼요.
1kg가 안 돼요?
그 옆에 일란성 애기는 1.2kg 됐고, 네, 그 위에 여자 애기는 1.4kg 됐다고.
BMI는. 아, 그 다음에 여자. 아, 여자아이가 가장, 아.
예, 집을 혼자 쓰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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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혼자 쓰는 애, 이 쌍둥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집이 두 개인데 하나는 그 딸아이가 이제 혼자
예, 예.
혼자
쓰고 있으니까
그렇죠.
쓰고, 다 받는
영양분을 이제 혼자 받는 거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거고,
여기서는 이제 얘가 많이 먹으면 얘는 좀 적게 먹고.
너 잘한다.
지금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맞아, 맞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 아.
얘도 크고 크면서 와이프는 폐에 물이 안 차고 이러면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도 계속 가도 되는 건데, 예, 이렇게 뭐 언제라도 차면은 이제 아마도 그 다음 날 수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가도 되는데?
한 계단 한.
아. 근데 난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는 게 이제 한 아이가 태어났고 새 아이가 바로 태어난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분유값이라든지 뭐 기저귀 이런 것들이 곱하기 1에서 곱하기 4로 바뀌는 거잖아요.
따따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조금 걱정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게 제일 부담되는 면인 것 같아요.
네, 솔직히 첫째는 아직 기저귀를 쓰고, 근데 이제 세 명이 도니까 그 단적인 예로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그 보험을 가입하려고 했는데 삼둥이들 보험 회사에서 이제 다 거절을 해가지고
아, 어?
보험 안 들어준대요.
삼둥이니까 안 해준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아니, 나 그건 진짜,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
솔직하게 이해는 합니다. 이게 너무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보험회사는 손해잖아요.
어, 어.
무조건 병원에 자주 가는 게 확정이니까 제가 낼 보험료보다 더 많이 줘야 되니까 이해는 한다.
아,
아, 근데 그거는 나라에서 보호해줘야지.
예, 예.
이렇게 다둥이들을 안전하게 보험 가입해서 낫게 해줘야 돼요. 이거는. 어.
네.
네?